그렇지. 이것이 glue지. 이 뭔가 포동포동한 쫀득쫀득한 느낌. 작업복 사러 왔습니다.
그거 이렇게 하지 마. 내가 찍어줄게.
바지가 넉넉하니 좋네.
얼만데?
이게 사이즈 몇이냐? 저 살이 쪄가지고 바지가 너무 딱 맞아요, 지금 있는 게.
8, 87R은 뭐야? 처음, 그게 뭐냐고.
87R. 87 엄청 큰 거야. 내가 77R 쓰거든. 그러니까 이제 77은 너무 적더라고. 봐봐, 이 77 허리 이제
그러니까 82 하라고.
나는 이제 80 정도 해. 80, 82 정도나 이런 거 해야지. 여기는 Totally Workwear라고 여기에 작업복 이쁜 겁나 많습니다. 저는 작업복 입으려고 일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어제 취직을 해가지고 작업복 새거 입고 가려고요.
이런 남자. 이 정도 긴 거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내일 가서 개고생해야 돼. 아씨, 첫날부터 지각입니다. 아, 늦잠 잤어. 아씨, 알람을 5시 50분 맞춰야 되는데 6시 50분에 맞춰놨네.
아니면 벽돌을
어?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잡아서 들어서 한번 누르면 돼요. 그리고 이걸 밀어서 가면 돼요.
이거는 이게 36개라고요?
이게 36개.
66에 36. 네, 36. 근데 형은 40 몇 개, 한 번 더 한다고 여기다가?
저는 이건 좀 가벼워서 좀 더 높아요.
네. 아우.
그리고 만약에 이게 이런 식으로 만약에 되잖아. 보이지? 이런 식으로 되잖아.
네. 그럼 진로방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되면은 원래는 그러면 얘 뒤에 거를 이런 식으로 놓는 거야.
아.
이렇게 해서 9개로 이렇게 3개를 이렇게 하잖아. 그럼 다음 거 어떻게 돼?
다음 거 세로로 가야.
다음 거 이렇게 놓지? 그지?
아, 그래놔야 돼요?
얘는 이거야. 그 다음에 하나, 둘, 이렇게.
아, 예, 예.
그 다음에 알겠지? 이거랑 그럼 그 다음에 똑같.
아무튼 지그재그.
어?
아무튼 지그재그.
지그재그인데, 그렇게 하는 거야.
예.
오케이.
어이구. 아, 그렇지.
멍게를.
원격을 보여줘. 하고. 다 완성도 되겠어.
지금
와, 땀이 잘 안 보여.
내 이름 써줄게.
우리가 몇 장을 옮겼냐면은 1,500장을 옮겼어.
와,
얼마 안 남았네. 3,000,
1500장 옮겼다고요?
어.
3,000, 5,000장 꽂아.
그러면 3500장 남은 거잖아요.
어디로 써?
금방이라니까.
아, 쉬는 시간. 여기는 사장님이 음료수도 줍니다. 음료수도. <laughs> 좋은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아니,
로렌스입니다.
로렌스요?
<laughs>
음료수를 제공하라고 해서 제공한 겁니다. <laughs>
형님도 유튜브 하신다고. 로렌스랍니다. 로렌스. 반미.
이거.
착한 한인 사장님이 사주신 반미.
근데 나 분야를 어떻게 하냐?
아.
핸드폰으로 좋구만.
핸드폰은 그대로 만들어요. 처음에는 좀 오버해서 막 열심히 했는데 아무 의미 없어.
참,
힘만 빠지더라고.
아무 의미 없어.
힘만 빠져. 이제 열심히 편집해봐야 조회수 똑같고.
응.
어차피 그 사람이 중요하지 편집이 뭐 있어봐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볼 게 있어야지.
근데 예, 그냥 사람이 된 사람들은 막 그냥 편집 안 하고 올려도 떡상하잖아요.
어. 어, 어. 그냥 대충, 대충 물만 마셔도 떡상해.
예. 형님 멜버른 몇 년 사셨어요?
지금 3년.
3년이요?
아, 퍼스 있다가,
퍼스는 몇 년?
퍼스도 3년.
2년, 3년? 총 토탈 6년이에요?
응.
아, 나보다 짬밥 안 되네. 7년 살았습니다, 형님.
아, 잘했네.
<laughs>
형이라고 해야 되겠네. <laughs> 우리 짬밥이라고 해야지.
아, 호주 짬밥 내가 더 높네. 기수가 내가 더 높네.
아, 진짜. <laughs>
6년이면 딱 호주 재밌을 때잖아.
음.
<laughs>
목포 애들이 이런가? <laughs> 어?
먹고 항구다. 오늘 저희 짝주씨한테 더 달렸어요.
응,
뭐이거?
얼마나 빨리 하면 빨리 가고.
거의 다 끝났잖아.
끝났다고 끝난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면 빨리 끝난 거예요. 끝나면 저게 벽돌 없으면 가는 거예요.
응,
<laughs> 그 마음가짐 좋아요.
아, 아직.
근데 <laughs> 하다 보면
응,
아직 상상해, 아직 상상.
내가 한시 되고 그러잖아.
원래 살짝 이제 마탱 가는 느낌 들어야 뭐 일 끝난 거지.
근데 오늘 더우니까 빨리 빨리 치고 빨리 가는 게 이기는 승자야.
그러니까. 아, 저도 그런 거 좋아해요. 그냥 후딱 하고 후딱 가고.
혼자 하는 것도
이게 혼자 해야 멋있는 거잖아요.
이게 around 300kg.
이게 조정 몇 년 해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힘이 좋은 사람만 <laughs> 조정하고 상관없는 거야.
<laughs> 아, 경력이랑 필요 없어요?
그래서 필요하죠.
기술이 필요하잖아요.
기술은 짝주씨 같으면 제가 한 번에 하루면 배울 것 같은데.
아, 근데 저는 힘이 딸리니까.
짝주씨가 될 수도 있어. 한번 해봐요. 이거 마지막 한번 해봐요. 하는 거 잘 봐요. 이번에 보고 마지막 부분은
발로 밀고. 아, 받침대가 있네.
벽돌 한 장에 3.6kg야. 3.5kg. 그거는
3.5kg요?
이거 더 좋다. 와, 이거 안 까도 되는 거지.
와우.
한번 짝주씨 한번 해봐. 짝주씨 한번 쳐요. 숙련자한테.
이렇게 잡는 거예요?
자, 짝주가 택배를 옮깁니다.
이거 어떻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잡아요?
아니, 바깥으로.
지금은
바깥으로? 아.
아니, 그 위를 잡아.
여기요?
지금은.
그렇지. 자, 구멍에 넣으세요.
호.
네, 그리고 얘를 잡아서
얘를 아니 이렇게.
얘를 잡고.
엎어. 살짝 엎어. 살짝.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해갖고, 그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여기 잡으라고요?
그리고 이제 천천히 가.
와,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힘을 좀 더 쓰면 될 것 같아요.
힘, 힘.
힘.
Hey, use muscle.
타일러가 힘이 없네.
Use muscle.
타일러가 힘이 없어. 이 힘이 생긴다. Wow.
야, 잘하네.
Amazing.
이거 잡았어요?
뭐지? 뭐?
완전.
쭉 밀어.
하나, 둘.
더! 더, 오케이. 내려, 이제 살살. 더, 더 밀면서. 아니, 밀어, 밀어, 더. 쭉 붙여야 된다. 오케이. 아이고, 잘하시네요. 자, 소감 한마디.
이제 부르지 마세요. 지금 현재 시각 1시 마지막 1바. 와. 와, 끝났다. 와. 지금 여기 아침에 꽉 차 있던 거 지금 다 옮겼습니다. 여기다 옮기고, 지금 여기도 꽉 찼고, 지금 여기도 꽉 찼고. 와우. 오, 씨, 진짜 리얼 리얼.
그렇게 많이 썼어?
와우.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감사합니다.
연락하지 마세요.
이번 달에 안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아이고.